직장인의 하루 중 단비 같은 시간이 있죠. 바로 점심시간인데요. 시계가 12시를 가리키면 구내 식당이나 직장 근처 맛집으로 향하는 모습은 당연하고도 익숙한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궁으로 출근했을 조선시대 직장인의 점심시간은 어땠을까요? 조선시대 직장인은 점심을 어떻게 해결했을까에 대한 호기심입니다. 조선시대까지 사람들은 일일 이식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러나 1년 중 절반은 하루 세끼를 먹었는데요. 이 시기는 에너지 소비가 많은 농사철과 일치합니다. 농사를 짓는 농사꾼만 1년에 절반 점심을 먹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관청에 근무하는 관료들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였는데요. 관료들에게는 점심을 주기 위해 따로 예산까지 책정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예산이 자꾸 착복되고 유용되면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이에 선조는 나라 형편도 안 좋은데 관료들은 뭘 그리 먹을 타령만 하는가. 앞으로 점심값을 대폭 삭감하도록 하시오. 이후 점심값은 고위 관료에게만 지급되고 하급 관료에게는 지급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조선시대 관료들의 출근 시간은 오전 5시에서 7시 사이입니다. 오전 5시에 열리는 정기조회가 있는 날은 더 이른 시간에 출발해야 했으니 아침을 거하게 차려 먹기란 힘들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보통 흰죽 등 간단한 음식으로 이른 아침을 먹고 출근을 합니다. 퇴근 시간은 보통 오후 5시에서 7시 사이였으니 점심을 먹지 않으면 12시간을 공복 상태로 있어야 했는데요. 여기에 숙직이라도 하면 큰일이었습니다. 결국 점심값을 받지 못한 하급 관료들은 집안의 머슴을 시켜 밥을 싸오도록 했는데요. 체면을 중시하던 양반이 직접 도시락을 들고 출근할 순 없었습니다. 그래서 집안 머슴을 시켜 배달 찬스를 쓴 것인데요. 이것이 도시락 배달의 효시라 할 수 있겠습니다. 집안 머슴이 싸온 점심상을 공고상이라 하는데요. 궁 안으로의 출입은 까다로웠으나 관료들의 음식 배달은 가능했나 봅니다. 머슴은 공고상을 머리에 이고 통행증인 문패와 수저집을 허리에 차고 궁을 드나들었습니다. 각자 집에서 배달해온 도시락을 여럿이 앉아 먹다 보니 기이한 광경도 펼쳐졌는데요. 바로 누구의 도시락이 성대한지 도시락 경쟁이 벌어진 것입니다. 조정 관료들은 점심 도시락 경쟁에 가난한 집 한 달 식비를 쏟아붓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조선시대 직장인은 점심을 어떻게 해결했을까에 대한 호기심이었습니다.